안녕하세요, 채소골렘입니다. 오늘은요, 어제 만든 서르지오를 이은 의사믹셀 이 탄 사일오칠공 스크르 스 스 아, 예, 스 <laughs> 이런 스크루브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오늘 의사는 정상이겠지? 아이고.
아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 어우, 의사믹셀들은 하나같이 이름이 다, 어휴, 발음하기 어렵네요. 스크루브즈는 올해 오월 말에 출시된 하반기 신제품 제품 중 하나이고요. 마트가 오천구백 원에 구입이 가능하며 브릭스는 육십팔 조각에 안에는 믹셀의 천적이죠. 닉셀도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네요. 표지의 디자인만 본다면은 병원 응급실에 있을 법한 기구들의 합체된 모습이네요. 아이, 그럼 보나마나 하겠지만 뒷면으로 그렇지! 역시 스티커는 또 이렇게 붙여져 있네요. 어. 빨리 맥스 만들어보고 싶다! 그럼 바로 기말 필요 없이 안에는 당연하게 설명서 하나랑 너무 의욕 넘치게 뜯어서 요거까지 뜯어진 봉다리가 하나 있네요.
지금이니?
뚜려! 이 제품에서는 이 정도가 희귀품이겠네요. 그럼 바로 기말 필요 없이 조리! 완성! 브릭은 이거 하나가 남네요. 어우, 스크루브즈가 완성됐는데요. 이 제품은 스크루브즈보다 아, 닉셀, 닉셀 표정이 너무 귀여워요. 여타 닉셀과도 다르게 다리 부분 한쪽이 하얀 색깔인데요. 믹셀의 의사 컨셉이다 보니 닉셀은 다리 다쳐서 붕대 감은 환자 컨셉인가봐요. <laughs> 그럼 다음은 스크루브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루브즈를 한번 돌려볼게요. 옆면, 뒷면, 옆면, 윗면, 아래. 어, 스크루브즈는 여타 믹셀과는 다르게 어, 입이 가동이 안 되는 믹셀입니다. 입은 가동이 안 돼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벌려있는 상태고요. 대신에 아래에 바퀴가 있어가지고 예! 지금은
아우, 아이고, 어. 아, 이번 믹셀은 흉기가 없는 것 같으니, 아우, 괜찮겠지? 아따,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지금이니!
자, 오늘은 이렇게 사일오칠공 스크루브즈를 만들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또 내일은요, 마지막 의사 믹셀을 만들고 맥스를 합체하는 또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또 찾아뵐 테니 내일도 찾아와 주세요. 그러면은 갑니다. 내일 봐요. 제발.